회원제 배척하려고 만들어 놓은 거 맞아요. 기득권 세력들이 자기 지역을 지키려고 만들어 놓은 거 맞습니다. 불법 맞아요. 있어요. 근데 확인하는 방법은, 자, 스물두 번째 질문이에요. 사무실 계약하고 인테리어 하는데 얼마나 들까요? 질문인데, 여러분이 바닥하고 천장만 안 건드린다면 실평수 열다섯 평에 싹 새로 만들어도 천이백 플러스 마이너스예요. 시설이 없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돈 들어갈 게 없다고. 없다고. 그렇죠? 근데 욕심이 많아. 나는 바닥도 대리석으로 깔고 천장도 목공 작업해서 엘이디 넣고 샹들리에 달고 이런 얘기가 달라져요. 이러면 자, 힌트. 지역 수준에 맞춰서 가는 겁니다. 지역이 고급이면 거기에, 별로면 거기에 낮춰서 이렇게 맞춰서 가는 거지 여러분의 취향대로 가는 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시설에 너무 많은 투자를 하는 것보다 임팩트 있게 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인테리어 할 때도 바라봐야 되는 관점이 좀 달라요. 그래서 힌트 하나 드리면 고객이 문을 열고 딱 들어가면 어딜 봐야 될까요? 여러분을 보면 안 됩니다. 여러분을 보면 안 돼요. 다른, 다른 데를 보게 만들어야죠. 지도가 눈에 들어오겠습니까? 음. 그래서 인테리어 포인트는 그렇게 만들어 가셔야 돼요. 자, 스물세 번째 질문이에요. 아, 무슨 놈의 권리금이 이렇게 비싸? 다들 얘기하시는데 임차료가 낮으면, 아까 우리 대표님 말씀하신 것처럼 임차료가 낮으면 권리금이 비싸요. 제가 얼마 전에 여의도에 오피스텔을 하나 월세 계약을 했어요. 오십만 원. 월세 오십만 원. 여의도에 오피스텔. 권리 칠백. 십삼 층. 권리금이 붙더라고요. 왜? 여의도에 열다섯 평짜리 월세 오십이 없어요. <laughs> 이백이 넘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권리금으로 세입자가 받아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임차료가 높으면 권리금이 낮고 임차료가 낮으면 권리금이 높고 이렇게 되어 있더라. 그럼 권리금은 어떤 구조로 만들어 있을까요? 크게 네 가지 구조로 만들어 있어요. 바닥권리, 시설권리, 영업권리, 허가권리. 네 가지 권리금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이유 없는 권리금은 없어요. 다만 권리금에는 거품이 들어가 있어요. 권리금을 주고 들어가서 명단을 받았는데 명단에 스무 개밖에 없었다 그랬죠. 그 얘기는 거품이라는 얘기예요. 그 얘기는, 그 얘기는 영업권리금을 너무 많이 주고 들어간 케이스인 거예요. 바닥권리는 금방 알 수 있어요. 시설권리는 천이백.
천이백. 양도인은 물가상승분을 반영해서 이천이라고 할 거야. 이천. 양수인은 감가상각을 생각해서 빵원이라고 할 거야. 근데 여러분은 양도인을 못 이겨. 못 이겨. 왜? 정리를 안 하면 끝이거든, 그 사람은. 그래서 수용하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죠. 명단이 없다고 치면 권리금은 얼마에 시작해요? 이천에서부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천 언더 밑으로 권리금이 형성되어 있다는 뜻은 무슨 뜻이냐면 장사가 오지게 안 된다는 뜻입니다. 안 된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아파트 단지 내 상가에 부동산은 권리금이 오천 미만인 곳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없어요. 그래서 이, 여기까지 이해가 되죠? 여기까지. 그런데 오천 미만이라고요? 아, 아니라니까. 명단도 없고 장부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사무실인 거예요. 이해됐죠? 제가 딱 그 기준도 찍어서 알려드려요. 서울 기준입니다. 서울 기준. 물론 인천으로 가고 경기도로 가면 계속 내려가요. 계속 내려가요. 자, 다음에 또 하나. 인수창업이 있고요. 신규 창업이 있죠. 딱 하나만 생각합시다. 인수창업 왜 해요? 명단 때문에 하는 거예요. 명단 때문에. 즉 인수창업을 통해 권리금을 일시금으로 주고 오픈하겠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신규 창업은요? 권리금을 분납하겠다 이런 뜻이에요. 결국은 똑같은 거예요. 명단이 없으니 매출이 바로 안 나오고 명단을 쌓아가며 매출이 나올 때까지 나는 월세를 꼬라 박는다. 이렇게 얘기가 되는 거예요. 이, 이해됐죠? 그러니까 권리금은 분납과 일시납이 있을 뿐이에요. 권리금이 없는 곳 답이 없어요. 답이 없어요. 그러니까 싸고 좋은 곳이 아니라 가성비가 맞는 곳을 찾아야죠. 그러니까 여러분의 예산, 현실적인 예산하고 맞춰서 더불어 뭐가 선정이 되냐? 지역이 선정이 돼요. 일시금이지 분납이 설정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움직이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나는 마포에 오픈할 거야. 마포 이미 다 끝나서 다 뭐 기성, 기성품들인데 거기 권리 싼 데가 어딨어요, 거기. 근데 권리금이 너무 비싸서 아, 마포에 못할 것 같아요. 그럼 빨리 딴 데로 가세요. 강서구로 넘어가든 아니면 은평으로 넘어가든 빨리 넘어가야지. 거기 계속 쳐다보고 있는다고 답이 생기지 않아요. 답이 생기지 않아요. 자, 다음에 스물네 번째 질문입니다. 회원제 있다 그랬죠. 회원제 배척하려고 만들어 놓은 거 맞아요. 기득권 세력들이 자기 지역을 지키려고 만들어 놓은 거 맞습니다. 불법 맞아요. 있어요. 근데 확인하는 방법은 현장에 가셔야 됩니다. 미리 힌트 드리면 현장에 가서 부동산에 한두 군데 가서 물어보면 얘기 다 해줍니다. 회원제가 바로 영업권리금이에요. 아, 허가권리금이에요. 허가권리금. 그래서 비싼 데들은 가장 서울하고 수도권에서 가장 비싼 데는 분당이고 그 다음 비싼 데가 일산이에요. 분당은 현재 일억 이천 피크 찍은 걸로 알고 있고요. 일산이 구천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게 알려지고 있어요. 거기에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 자, 회원제가 있어요? 가서 조사해봤더니 그러면 무조건 회원권 사갖고 들어가야 됩니다. 초보는 답 없어요. 공동중개도 안 해주고요. 인사도 안 받아요. 인사도 안 받아요. 그러니까 그 정도 예산이 있어야 들어갈 수 있는 지역이다. 게임 끝났죠? 네. 없어요? 가지마. 괜히 거기 가서 비회원으로 오픈하는 가장 멍청한 짓은 안 하셨으면 해요. 제가 제일 불쌍한 사람들이야, 그게. 계란의 바위치기입니다. 삼십 년이 넘었어요. 똘똘 뭉친 지. 오픈한 지 얼마 안 되는 삼십오 회 공인중개사 하나 죽이는 거는 후 하면 죽어. 거기다가 어떻게 그, 그 무모하게 그러냐고. 가지 마라. 갈 거면 사갖고 가라. 됐죠? 끝났죠? 그래서 현장에 가서 조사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어, 여러분도 나중에 예를 들면 아파트가 입주장을 하면 회원제가 없어요. 입주장이 끝나면 만들어져요. 신도시가 생길 땐 회원제가 없어요. 신도시가 끝나면 만들어져요. 지금 광교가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그리고 위례는 만들었다 없어졌고, 근데 또 만든다고 지금 난리야. 네. 자, 어쨌든 그렇게 왔다 갔다 여러분도 회원제에 속하게 되면 여러분도 만들자고 할 거예요. 그러니까 옳고 그름을 논하지 마라. 부동산에서는 옳고 그름은 하나도 안 중요해요. 하나도 안 중요해요. 정말 중요한 건 여러분이 어떠한 선택을 할 거냐는 거예요. 딱 그것만 중요해요. 그것만 중요해요. 선 넘지 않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스트레스만 받아요. 자, 다음에 스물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마지막 질문. 개업공인중개사가 되면 도대체 얼마나 버는 거야?